마지메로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지카로 멜로디 마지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색 담당 시오입니다. 시오땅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지메로에서 노란색을 담당하고 있는 히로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히로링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안녕하세요. 마지메로에서 빨간색을 담당하고 있는 루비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루비냥이라고 외쳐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메로 하루히님과 유네님의 생일 라이브에 출연했는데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메로의 다음 라이브는 다음 주 목요일 주간 아이돌 점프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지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씨, 아이 나와.